자, 일단은요, 어우, 벌써 이제 뜨거운 여름이요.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밖에 나가면 막 살이 다 들어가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어느덧 아침에 일어나면요, 선선한 바람이 불고 창문 열어놓고 주무셨다가 아침에 콜록콜록 하시는 분들이 계실 정도로 날씨가 어느덧 온도가 상당히 좀 다운이 됐습니다.
맞아요.
자, 그래서 곧 있으면 이제 가을이 올 텐데, 가을이 오면 하나 걱정이 되는 게 뭡니까?
맞습니다. 네. 어, 미세, 미세먼지, 미세먼지.
뭐죠? 좀 맞춰보셨으면. 네, 음, 네, 맞습니다.
바로 이 공기의 질 때문에 또 우리가 많이 걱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미세먼지, 봄, 가을. 요즘에는 물론 여름도 상당히 좀 문제가 됩니다만, 자, 봄, 가을 미세먼지가 상당히 좀 심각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미세먼지 잡을 수 있는 공기청정기 저희가 가지고 왔는데요. 저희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 전에 댓글 한번 읽어드릴게요. 김가영 님이 헐, 아, 헐이라고 썼구나.
헐. <laughs> 헐.
디자인이 되게 특이하네요. 자, 공기청정기라고 아마 이분은 눈치를 채신 것 같아요.
네. 음.
공기청정기도 보통 이렇게, 이렇게 생긴 공기청정기가 없죠. 그런데 이거는 정말 원형으로 되어 있는 공기청정기입니다. 자, 그런데요, 사실은 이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다가 보통 놓습니까?
네, 이렇게. 주로 방의 구석 쪽에다가 세워두는 스탠드 형태로 많이 사용을 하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보통 이제 이 한쪽에다 놓고 사용하시는데, 오늘 보여드릴 이 퓨어루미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천장에 매달아 놓고, 천장에 달아놓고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음. 음.
오, 특이한데? 천장에 달아놓는 공기청정기 보셨습니까? 자, 이 공기청정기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 신성 이엔지에서 개발하고 만듭니다. 어, 신성 이엔지? 들어본 분들도 계실 텐데 잠깐 이 신성 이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정말 피엠 영 점 일의 미세먼지, 미세먼지 정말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럼요.
예, 사실 이게 네네, 그렇죠.
요즘 뭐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극미세먼지 점점 점점 더한 작은 미세먼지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말이 좋아 미세먼지지 사실은 발암물질이거든요.
맞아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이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가 암을 유발할 수 있다, 이런 또 연구 결과도 나왔기 때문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신성 이엔지에서 오늘, 어, 이 퓨어루미 공기청정기를 개발하고 만들었는데요. 사실은, 어, 이 신성 이엔지 같은 경우는 반도체 클린룸 기술을 이끌어가는 대한민국에서 정말 최고를 자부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 반도체 기술에서 클린룸이 왜 중요하냐면, 뭐 요즘에 이제 반도체가 좀 이슈가 돼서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사실 반도체는 정말 초정밀, 초정밀을 요구, 요구하잖아요.
그렇죠. 초정밀 부품 소재 맞습니다.
네. 그래서 깨끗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 깨끗한 클린룸을 만드는 노하우가 있고요. 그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오늘 퓨어루미 공기청정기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참고로 사십이 년 동안 삼성, 엘지, 에스케이 등 국내 또 대기업의, 그렇죠.
와, 대한민국 굴지의 대기업들로.
맞습니다.
음.
대한민국 아주 훌륭한 기업들이죠. 그 기업들의 또 이렇게 제품을 납품하는, 어, 공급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어, 아마 대기업이 아무나 또 선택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엄청난 업력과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굴지의 대기업으로 또 납품을 하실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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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 여기 이제 리모컨을 같이 드립니다. 사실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문을 하신다면 설치 비용은 물론 따로 납부를 합니다만 설치를 해드립니다.
음?
그런데 뭐 우리 여기 피디님인가는 뭐 또 스스로 자가 설치, 자가 설치하셨다고 그러는데, 예,
아, 네, 자가 설치도 사실 성인 남자분들이면은 이 조명 딱 떼고 볼트로만 이렇게 조여주시면 자가 설치도 가능한 제품이라고 하니까요.
예, 예, 네네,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자, 그렇다면은 요거 한번 저 요쪽, 요쪽에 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모컨을 하나 드리는데 이 리모컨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조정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어, 여기 이렇게.
이게 이제 뭐 파란색, 녹색, 적색으로 변하는데, 자, 지금 아마 이 스튜디오 안에 공기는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아요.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공기가 나쁘면 이게 이제 적색으로 바뀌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장에 매달아 놓으시면 일단 뭐가 좋습니까? 공간 활용도가 매우 좋다는 거예요. 이거를 가운데다 이렇게 놓으면요, 아무래도 공간을, 집이 좀 작은 원룸이나 투룸에 계신 분들은 공간 차지 때문에 이, 어, 공기청정기를 따로 구입하시는 게 상당히 좀 어려울 수가 있겠고요.
맞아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사실 공기청정기는 어디다 놔야지 이 나쁜 먼지들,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를 잘 빨아들일까요?
맞습니다. 자,
여기 구석에다 놔야 될까요? 아니면 가운데다 놔야 될까요? 저희가 상식적으로 봐도 아무래도 가운데다 놔야지 사방에 이 먼지를 잘 이끌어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또 한 가지, 무거운 먼지는 밑으로 가라앉습니다.
아, 그렇죠.
그런데 초미세먼지는 사실 어떻게 될까요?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공기청정기를 위에다 놓으면은 위에서 여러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초미세먼지들 있잖아요. 그거를 사방팔방에서 그냥 가운데로 그냥 다 빨아들이는 거예요.
확 빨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요, 이 안쪽 마치 여러분 뭐 같아요?
회오리.
여기는 어, 지구는 둥글다. 우리 사람들이 또 이 원형에 굉장히 친숙하잖아요.
그렇죠.
부드럽게 원형으로 해놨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 흡입구는 마치 회오리 바람을 연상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라운드 형태.
그래서 그냥 이 나쁜 먼지들을 지금이라도 확 빨아들일 것 같단 말이에요.
녀석으로 그냥 쏙 다 빨려 들어갈 것 같은 그런 회오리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이 안에 이제 이따 필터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필터를 통해서 다 공기를 정화시킨 다음에 그 나, 좋은 공기로 변화시킨 다음에 이제 밖으로 내보내는 건데, 자, 맞습니다.
네, 이 토출구가 뒤쪽으로.
토출구가 뒤에 있어요. 그렇다면은 요거 한번 이제 보통 때는 여러분들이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세요. 근데 미세먼지가 없을 때 그럼 놀고 있습니까? 아유, 여러분 놀게 하면 안 돼요. 얘는 항상 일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예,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시다가 보면은 오! 갑자기 좀 상당히 밝아졌어요. 이것도 단계별로 여러분들이 조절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이 단계별로 공기, 어, 공기청정기도 조절해 보실 수가 있겠고, 조명도 또 단계별로 조금 어둡게 할 수 있겠고, 네, 세게 할 수도 있고.
조명의 세기도 어둡게 했다가 밝게 했다가.
그러니까 사실 그래요. 어떤 분들은 약간 조명을 켜놓고 주무시는 분들 계십니다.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렇거든요.
네. 너무 깜깜하면 오히려 잠이 안 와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맞습니다. 그런 때는 그냥 리모컨이 있으니까 이걸로 딱 껐다 켰다고 이, 어, 조명의 밝기도 여러분들이 조절을 해보실 수 있으니까, 자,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조명과 공기청정기가 함께 있는 투인원 제품이니까 공기청정기로 사용하지 않을 때도 조명으로 활용해서 이 제품을 그냥 놀리지 않을 수 있다.
와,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이런 제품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어, 요거 좀 잠깐만요. 어, 댓글이 좀 달려, 달려왔는데 에어컨이랑 같이 쓸 수 있나요?
음.
이거가 아마 에어컨을 켜, 에어컨이죠.
에어컨을. <laughs>
에어컨. 예, 에어컨을 켜 놓았을 때 이 공기청정기를 켜놔도 됩니까?
음?
라는 질문일까요? 그런 질문 같은데, 여러분 에어컨 켜놓으면서 에어컨에도 물론 이제 공기청정기 기능이 있는 에어컨도 있습니다만 그게 없을 경우에는 이 공기청정기를 달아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편리하게 좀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제품은 조명과 공기청정 기능이 있는 제품입니다. 라고 또 우리 김양준님, 예, 또, 음,
음. 아이들 방에 설치하면 좋겠네요 하고 박연숙님이 말씀하셨고, 아,
매우 좋습니다. 잠깐만, 이거 좀 매, 우리 어머님인 것 같은데 정말 우리 어머님들, 제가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정말 잘 짚은 것이 뭐냐면, 사실은 공기청정기를 여러분 보통 보면 스탠드형 공기청정기 같은 거 절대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가운데다 넣었다가 거실 가운데 보통 넣잖아요.
네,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우리 아이들 방은 조금 작습니다. 근데 우리 아이들 방에 스탠드형 공기청정기 놓으면은 좀 좁을 수도 있는 느낌도 있고, 왔다 갔다 뛰어놀고 얼마나 그냥 정말 우리 아이들 뭐 난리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때 정말 이 공기청정기 툭 쳐가지고 넘어지면요, 예, 정말 공기청정기 넘어지면 그것도 정말 그냥 가슴이 아픈데 우리 아이들이 또 다칠까봐 우리 어머님들 공기청정기도 또 이렇게 설치하기가 매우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아이도 다치고 그 공기청정기도. 음. 맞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거실이라든지 이렇게 주로 활동하는 공간 가운데에다가 센터에 공기청정기를 놔둔다고 생각해보세요.
예. 네. 음. 네네.
미관상으로도.
네, 맞습니다.
음. 튀어있는 공간에 얘가 하나 떡하니 있으면 미관상으로도 별로 보기 좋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원룸, 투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사용하시면 좋겠고, 자, 그런데 요즘에 또 이제 우리 스마트한 우리 고객 여러분들, 시청자분들은 스마트폰들 많이 좀 사용을 하신단 말이에요.
네. 음.
그래서 요 스마트폰을 여러분들이 딱 사용하실 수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플레이스토어에, 잠깐만요.
맞습니다. 음.
여기 없어졌네요. 다른 것부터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요거 좀 다시 한번 좀 해주시겠습니까? 요거, 요거 좀.
음.
예. 요걸 잠깐 좀 여러분 여기 요거부터 좀 설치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요, 여기서 이제 공기, 미세먼지 같은 걸 다 흡입을 합니다. 그래서 요 안에 보시면은 요렇게 여러분 필터가 있어요. 그래서 필터를 여러분들이 요렇게 보시면은 안에 요렇게요. 그러니까 사실 뭐 이 방송에서 혹시 구입을 하신다면 오늘 이 필터는 따로 또 하나 드린다고 하니까 이런 점도 매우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필터까지 또 확인을 해드렸고, 뭐 설치하는 게 뭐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또 해가지고, 예.
교체 시기가 됐을 때도 그냥 이렇게 아주 간편하게.
교체 시기가 됐을 때는 또 알아둔 이렇게 저절로 딱 이렇게 또, 어, 여기서 신호가 딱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금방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자, 지금 다섯 시 십 분, 어, 일부 종료 시간이 지금 벌써 된 건가요?
아닙니다. 다섯 시 십 분 정도에 <laughs> 저희가 알려드릴 거고요.
아직 안 됐죠? 아, 다섯 시 십 분에. 아, 잘못 다섯 시, 오늘 좀 십 분, 십 분 조금 늦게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거 좀 됐나요? 예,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스마트폰으로 말하면서 하려니까 이게 좀 잘 제가 조정을 못했는데, 여러분 플레이스토어에서 퓨어루미 공기청정기 있죠? 퓨어루미를 검색하시고 다운을 여러분들이 플레이 다운을, 어, 다운로드를 받아놓으시면 이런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자, 여러분 이 미세먼지 농도와 이런 것들을 다 여러분들이 휴대폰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조명도 이렇게 이걸로 휴대폰을 통해서 밝기도 다 조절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밝기도 조절이 가능하고
지금 되죠, 여러분? 좀 이쪽으로 내리니까 어두워졌고, 예, 공기청정기도 보시면 이렇게 이 단, 삼 단 뭐 이렇게 다 여러분들이 휴대폰으로 조절해 보실 수 있으니까, 네, 어, 소리가, 예, 이렇게, 예, 아무래도 이제 조금, 네네.
공기청정기도 함께, 그쵸? 자, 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세기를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오토 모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요, 사실 요즘에 이제 휴대폰 많이 만지신단 말이에요.
아, 그럼요.
자기 전에도 휴대폰 너무 많이 붙잡고 있으면 안 되는데, 휴대폰 많이 붙잡고 있으니까 리모컨 같은 경우에 또 찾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리모컨도 드립니다.
아, 그럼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네네, 음,
우리가 집에 누워있을 때 막 잠들기 직전에 이쪽에 리모컨 들고 이쪽에 핸드폰 들고 이러면서 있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 휴대폰을 이렇게 조정을 또 해보실 수가 있는 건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이쪽에 클릭해 보니까요. 자, 여러분 필터, 필터 시스템 부분 나와요.
음?
여기 다 보시면은 어, 필터는 지금 이제 우리는 새 걸로 방송하고 있으니까 아직은 뭐 괜찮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제 필터가 남은 필터 상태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필터 구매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절로 필터를 구입해야 되는 시기가 여기 딱 표시하게 되고, 구입해야 되는 시기가 되면은 필터 구매 딱 해놓으시면 바로 연결이 되게끔. 야, 우리 소비자도 편리하고 우리 고객들도 편리하고 이 신성 이엔지 측에서도 <laughs> 우리 고객들 어, 구입으로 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아, 굉장히 우리 개발하는 분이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편리하고 바로 구입으로 이어질 수 있는 <laughs> 구입으로 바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음.
그래서 필터 가격을 보니까 지금 이만 사천 원이라고 돼 있네요. 자, 여러분들 뭐 구입 안 하셔도 좋겠고요. 오늘 그냥 보시기만 해도 좋습니다만 혹시나 이 방송에서 구입하시는 분들은 이만 사천 원에 해당하는 필터를 또 하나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음.
하나 더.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때 한번 좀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질문을 여러분들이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과연 정말 효과가 있습니까? 보통 공기청정기는 스탠드형 공기청정기 많이들 생각하셔서 어, 그런 것만 공기청정기라고 생각하시고, 이거는 위에 좀 달아놓는, 천장에 달아놓는 공기청정기니까 약간 고개를 좀 가우뚱하실 수 있는데, 또 우리 어, 신성 이엔지 측에서 준비한 또 영상이 있습니다.
음.
실험, 자체 실험 영상인데요. 그 실험 영상을 통해서 제가 정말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여러분들 한번 저희 보여드릴게요. 자, 그 영상 한번 좀 준비가 되셨나요? 아, 지금 나오고 있네요. 어, 이 보여드리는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를 보여주는 그 자사의 특수 장비를 이용해서 실제 퓨어루미의 공기청정 성능을 평가한 영상이라고 합니다.
네.
자, 실험 부스에도 공기청정기를 설치하고 일정한 지금 어, 그 양의 포구를 한번 뿌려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룸 전체로 이렇게 이제 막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지금 보시는 쫙 다 빨아들이는 거거든요.
와, 저기 저 반짝반짝반짝거리는 게 지금 다 먼지잖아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이 흡기, 흡기부와 배기부를 보시면 또 먼지들이 반짝거리면서 빨려 들어가는 것이 이제 보이실 텐데요.
음. 네.
천정면 쪽 배기부를 보면 반짝거리는 먼지들이 보이는 것을 여러분들 보실 텐데 저런 것들을 지금 다 빨아들이는 거. 그러니까 실험실 안에 이 포구와 함께 정말 작은 그 미세먼지들 있죠.
네.
그런 게 지금 함께 쫙 퍼지는데 그걸 여러분 지금 싹 빨아들였다는 거예요.
싹.
이런 자체 실험 영상까지 저희가 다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사실 뭐 이 정도, 저도 이제 공기청정기 방송을 많이 해봤습니다만 사실 이런 자체 실험 영상을 공기청정기 방송하면서 보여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노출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맞아요.
정말 홈쇼핑에서도 막, 홈쇼핑을 절대 뭐 제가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만, 네.
예, 아닌데 거기서도 그런 걸 보여주는 적이 저는 잘 기억에 거의 좀 없거든요.
드물죠.
그런데 자체 지금 실험 부스에서 이 포구를 딱 전체로 이렇게 내뿜으면서 미세먼지를 쫙 빨아들이는 거, 이거 보여준 적은 아마 지금 오늘 제 개인적으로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드물어요. 음. 전 그만큼 우리가 이 기술력을 정말 자랑할 수 있을 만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걸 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네네. 음. 네네. 네. 맞습니다. 저 혹시 댓글 들어온 거 없나요? 댓글?
어, 댓글.
네.
아이들 방에 잘 어울리겠네요.
네. 음.
조명 밝기 단계는 몇 단계로 나눠져 있을까요?
네.
하고 여쭤보셨어요.
아, 조명 밝기 단계. 우리, 일단 우리 아이들 방에 놓으면 너무나 좋죠. 왜냐하면 좀 전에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 아이들 방 같은 경우는 일단 작아요.
그럼요. 음.
예, 이 큰 방, 주로 이제 부모님들이 주무시는 방이 좀 크고 아이들 자는 방은 작기 때문에 조금 뭐 스탠드형 공기청정기 놓기는 좀 애매합니다.
맞아요. 음. 음? 그쵸.
예, 너무 크잖아요.
애매해요. 음, 그럼요.
그리고 이제 우리 아이들이 막 뛰어놀다 보면, 그리고 자다가 이렇게 뒹굴다 보면은 조금 이제 뭐 다칠 수도 있는 건데, 요거는 이제 위에 천장에 달아놓으니까 너무 쉬워요.
어, 아이들이 다니는데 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죠.
예, 그렇죠. 맞습니다.
음.
그렇게 공간의 제약이 없는 거고요.
네.
요거는 이제, 어, 단계는요, 사 단계까지, 사 단계까지 가능하죠?
초. 자, 조명 단계는 총 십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네. 아, 조명 단계는 십 단계. 네네. 조명 단계는 십 단계.
그래서 네, 아주 약간 이렇게 은은한 무드등 같은 조명 밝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정말 쨍하게 밝게 키워주는 정도까지도 가능하니까요.
네. 음. 네네. 그렇죠. 음. 네네. 네, 저 한번 해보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지금 저희가 스튜디오가 워낙 밝다 보니까 약간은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자, 보이세요?
예. 음, 그렇죠.
자, 이렇게 은은한 무드등 정도에서부터 확 밝아지죠.
네, 이렇게. 또 더 밝아지려면, 음, 확 밝아지죠.
자, 제 얼굴 보세요.
아, 조명 역시 화장빨보다 더 좋은 게 조명빨 아니겠습니까?
자, 제 얼굴에서 <laughs> 제 얼굴이 지금 확 밝아지는 게 보이시죠?
예. 훨씬 더. 네, 맞습니다. 훨씬 더 예뻐졌고, 예, 요렇게 어두워집니다, 지금.
네, 한번 낮춰볼까요? 낮춰보면 네, 네, 이렇게 어두, 어, 밝혀주세요.
아, 역시 밝은 게 좋으네요.
<laughs> 그쵸?
예.
자,
그래서 주무실 때는 한 요 정도 놓고 주무시면 어떨까? 예, 싶습니다.
음.
그래서, 어, 조명 밝기는 십 단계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이 풍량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넷, 사 단계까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어, 미세먼지가 요즘 별로 없으니까 한 일, 이 단계 놓으셔도 되겠고요.
네.
이제 혹시나 가을에 미세먼지가 또 많아지면 뭐 삼 단계, 사 단계까지 놓으면서 우리 집에 있는 미세먼지를 깔끔하게 또 제거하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도움을 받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한 번에 빠르게. 음. 네, 전등색은 바꿀 수 있나요?
네.
색상은 어떻게 되나요?
음.
흰색뿐인가요? 하고 질문 주셨어요. 자, 전등색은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 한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고 밝기 조절을 가능하게끔 만들었습니다.
네네. 음. 네. 맞습니다. 어, 디자인은 요거 이제 하나, 이제 하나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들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어, 필터 교체가 관리, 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이만 사천 원에 해당하는 필터를 구입하셔서 이렇게 보시면 아까 스마트폰 제가 보여드렸죠. 거기에 필터 구입 시가 나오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이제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네, 이사 갈 때 재설치가 가능한가요?
아, 네. 음.
라고 물어보셨어요.
아마 이사 갈 때는요, 요거 아마 이제 또 따로 돈을 만약에 업체 측에 여러분들이 요청을 하시면, 예, 그렇죠.
음, 도움을 빌리신다면 설치비가 별도로 사만 사천 원 정도가 들어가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성인 남자가 요거를 또 직접 자가 설치가 가능한 부분도 있으니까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필요에 의하시면은 이제 부르시고 좀 여성분이시거나 이게 좀 버겁다 하시면은 설치 기사님을 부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뭐 유의점 하나 좀 말씀드리자면 지금 질문 중에 아마 또 이제 필터 물세척 가능합니까?
음. 아, 맞습니다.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아, 물세척은 안 됩니다.
네.
그거 좀 잠깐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의할 점으로 좀 말씀드렸고요.
네.
아, 여러분 일단은 요거 너무 좋지 않습니까? 빛과 함께 퍼지는 정말 깨끗한 공기.
공기, 그렇습니다.
예, 이 디자인의 특징에 그런 말이 써 있어요. 너무나 멋진 말 같아요. 빛과 함께 퍼지는 깨끗한 공기. 저희가요, 이 집에 살면서 그렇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남향집을 많이 좋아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남향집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 그럼요.
정말 남향 쪽 안 살다가 남향집에 가시면요 어떻습니까? 그 빛이 딱 들어오는 게 너무 좋아요.
채광이,
그런데 서양에 살면 사실 빛이 안 들어오면은 어, 북향, 북향이죠. 예, 북향에 가면은 빛이 안 들어오잖아요.
음,
그러면 그 빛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나 좀 답답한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당연히 남향집을, 예, 그렇죠.
맞아요. 채광이 좋고 그런 집을 많이 찾고 남향으로 되어 있는 집을 많이 찾죠.
맞습니다. 그래서 빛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이런 조명 같은 것들 따로 구입해야 되나?
음.
아, 나는 뭐 조명,
그리고 사실 어두운 집에 계시다 보면 이게 조명기기 같은 것들도 많이 구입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음,
침실이라든지 뭐 작은 방에도 큰 방에도 거실에도 자꾸자꾸 이렇게 조명기기 사서 모으시고 그러시는데 공기청정기지만 여기에 빠지지 않고 이 조명기기로서의 역할까지 갖추고 있으니까
네, 음, 네, 그렇죠. 맞습니다. 어, 주거 환경을 좌우하는 두 가지.
첫 번째 빛, 그 다음에 공기입니다. 깨끗해야 돼요.
맞습니다.
저희가 창문 열어놨습니다. 예전 같으면. 그런데 지금은 창문 열어놓으면 미세먼지가 더 들어와요.
음, 창문을 더 안 좋은 공기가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없이 창문 닫아놓고 공기청정기 구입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빛과 함께 깨끗해지는 바로 어, 오늘 퓨어루미 공기청정기 꼭 한번 여러분들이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는데, 아, 정말 이 삼백육십 도 전방위로 빛이 퍼지듯이 깨끗한 공기 또한 이 센터 청정기 기술로 먼지의 사각지대 없이 그냥 쫙 빨아들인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음? 네. 여,
이게 사실 이제 회오리바람, 회오리바람 같은 경우 회오리바람 불면은 다 그냥 빨아들이잖아요.
맞습니다. 어?
예, 그리고 회오리바람은 불면 안 되겠습니다만 이건 그런 바람이 아니라 미세먼지를 그냥 쫙 다 빨아들이는 너무나 여러분 훌륭한 그런 거.
그럼요. 빨아들이는. 음.
정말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가끔 해봅니다. 저도 이제 방송하면서 공간을 어떻게 하면 더 적게 차지하는 그런 공기청정기가 없을까, 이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는데 어떤 분들은 머릿속으로만 생각만 하시는 게 아니라 그거를 실천하고 만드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우리가 공간 차지하는 거 신경 써서 작게 작게 줄이려고만 했지 이걸 천정에 달 생각은 왜 못했을까요?
야, 네. 음. 그러니까요. 근데 이걸 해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기술력을 담아서
천장에 이제 달아놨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게 기술인 거고 이게 아이디어 아니겠습니까? 어, 정말 네네.
거기다가 음, 이 센터에 있어야지 공기청정이 잘 된다라고 계속 원리적으로 설명을 해드렸는데 심지어 이거 천정에 달아두잖아요.
음. 네네. 네.
공기가 청정되면서 토출구 쪽으로 이렇게 삼백육십 도 토출구를 통해서 삼백육십 도로 공기가 나오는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네네.
이 공기가 청정된 공기가 나올 때는요, 습성상 벽면을 타고 흐른다고 해요.
음. 네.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천정에 설치를 해놓고 있으면 공기청정의 효과가 훨씬 더, 훨씬 더 크다라는 거죠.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어려운 말로 그 코안다 이펙트라고 제가 <laughs> 들었는데 그런 훌륭한 공기청정 기술을 탑재하고 있는 이 퓨어룸이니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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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들 지금 일 인 일 공기청정기 집에 한 대씩은 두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번 기회에 예, 공간 차지 않, 공간 차지하지 않는 이 천정에 설치 가능한 퓨어루미 한번 들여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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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좀 댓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휴대폰 만지는 거는 어, 댓글을 좀 보기 위해서 만지는 겁니다.
예. 네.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자, 교체 필터는 어디서 구매하나요? 아까 보셨다시피 여러분들이 이제 필터 시기가 나와요.
음?
교체를 언제 해야 되는지 휴대폰의 플레이스토어에 이 퓨어룸의 공기청정기를 검색하시면 이 휴대폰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 조정도 해보실 수가 있겠고, 필터 구입 시기가 나옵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바로 앱으로 들어가셔가지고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만 사천 원에 바로 구입하실 수가 있는데, 자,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자면 혹시 오늘 구입하신 분들은 필터를 이만 사천 원에 해당하는 필터를 그냥 드린다는 거.
음.
오늘 이게 또 관건이니까.
맞습니다. 오늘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 있는 저 번호로 연락 주시고 구매하시면 필터를 하나 더 드리니까요.
네, 음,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가격이 그렇게 좀 비싸다고 생각이 안 드는 것이요.
네.
이걸 여러분들 이제 구입을 하시면은 오십구만 사천 원, 오십구만 사천 원, 브이에이티 포함해서 오십구만 사천 원 이제 구입을 하시는 건데, 오십구만 사천 원 물론 어떤 분들은 좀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수 있겠어요.
음.
하지만 저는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사실은 조명이 또 필요해요.
맞아요.
예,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조명이 이렇게 천장에 조명 하나 좀 달았으면 좋겠는데 하는데, 사실은 이렇게 조명집 가면 너무나 이쁘고 멋진데 그거 따로 구입하려면 그것도 수십만 원대 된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어떤 디자인이 어울릴까 고민하고 또 고민하시잖아요.
네. 음. 네네.
막상 그 조명기계가 너무 예뻐서 사가지고 왔는데 우리 집에 안 어울려.
네. 그러니까.
못 쓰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어디에도 잘 어울리는 이 라운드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정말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네네. 그리고 이거는 뭐 당연히 공기청정기랑 같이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이걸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음.
어, 우리 집에 안 어울리면 어떡하지?
맞아요.
뭐 안 어울릴 리도 거의 없겠습니다만 어차피 이제 본래의 목적은 공기청정기입니다.
음.
그 여러분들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공기청정기하고 조명하고 별도로 따로따로 구입하시려면 이게 돈이 또 만만치 않고요.
안 써요.
공간 차지도 만만치가 않은데 이건 정말 여러분 하나로 다 해결할 수가 있는 거니까 이런 점이 얼마나 좋습니까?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일반 공기청정기를 쓴다고 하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봄이나 가을은 미세먼지가 엄청 심해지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아, 우리 미세먼지 별로 심하지 않고 괜찮으니까 이거 좀 한쪽으로 치워놓을까?
네. 네. 음. 네네. 음.
짐덩어리예요.
맞습니다.
좁아 죽겠는데 이 좁은데 이것까지 그냥 옆에 차지하고 있으면 얼마나 신경이 쓰이겠어요.
맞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사실 또 우리 어머님들, 여성들 혼자 있을 때는요, 이 막 옮길 때도, 아, 우리 아이들 있으니까 아이들 방으로 옮겨야겠네? 이제 나 티비 보고 있으니까 거실로 옮겨야겠네? 굉장히 이것도 여러분, 이거 보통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럴 필요 없어요.
맞습니다. 음.
이거는 그냥 여러분 천장에 매달아 놓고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 가만히 두시고 리모컨만 왔다 갔다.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들이 음, 휴대폰.
리모컨도 필요 없어요. 휴대폰으로도 스마트폰으로도 어플리케이션으로도 간편하게 조작해 보실 수 있고
맞습니다. 네네. 네. 밖에서도 스마, 어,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조작을 해보실 수 있어요.
아이오티.
깜빡하고 어, 켜놓고 하는데 하면 여러분들 스마트폰 들어가가지고 금방 이렇게 또 조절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맞습니다.
우리 아이, 음, 네.
와이파이만 연결이 되어 있다면 이 아이오티 기술이 그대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밖에서 어, 나 공기청정기 껐나?
그렇죠. 음.
켰나? 모르실 때 조작하실 수 있고요.
네.
오늘 공기 되게 안 좋거든요.
네.
오늘 공기 되게 안 좋은데 집에 들어갈 때 아, 방 공기를 좀 깔끔하게 해놔야겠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어플리케이션으로 조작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정말 아침에 일어나면은 먼지 상태가 어떤가 이거부터 좀 확인하는 게 요즘입니다.
맞습니다.
미세먼지, 이거 저희가 좀 뭐 근본적인 대책은 좀 없는 것 같아요. 정부에서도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만 금방금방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좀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공기청정기를 좀 들여놓는 게 요즘에는 너무나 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십니다.
그렇죠.
어떤 공기청정기를 들여놔야 될까 고민이 많으실 텐데 오늘 퓨어루미 공기청정기 한번 선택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아, 잠깐만, 요거 좀 다시 한번 좀, 어, 신성 이엔지 어떤, 어, 기업인지 또 어떤 분들이 좀 많이, 왜냐하면 이 브랜드를 또 보시거든요.
음.
예, 그래서 어떤 기업인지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 지금 아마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잠깐 좀 설명을 해드릴까요?
우리 공기청정기 브랜드 같은 거 굉장히 고민하시고 그래서 대기업 제품을 봐야겠다 하고 많이들 생각하시잖아요.
네. 네. 네네.
하지만 업력에 있어서, 기술력에 있어서 정말 뒤지지 않는 우리 신성 이엔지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제품입니다.
음. 네네. 네. 맞습니다. 이 신성 이엔지는 국내 반도체 클린룸 기술 자타가 공인하는 정말 최고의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어, 이 반도체에 대해서 좀 잠깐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 반도체를 만들 때는요, 정말 이 티클만한 먼지, 미세먼지는 사실 티클보다 더 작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절대 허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일반
그야말로 정말 초정밀을 요구하는 그런 것이 반도체이기 때문에 그런 룸을, 클린룸을 만드는 게 매우 중요한데, 신성 이엔지도 이런 클린룸 만드는 기술이 대단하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굴지의 대기업들로부터 다 납품이 되었던 바로 그곳입니다.
네. 음. 네.
음.
맞습니다. 자, 이제 공간도 한번 연출해 보면서 깨끗하고 멋진 공간을 동시에 연출할 수 있는 게 오늘 신성 이엔지의 퓨어루미 공기청정기입니다.
네.
어, 정말 많은 분들 오늘 좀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기 또 우리 김미령 님이 아마 <clears throat> 우리 아마 신성 이엔지 측에서 좀 남겨주신 것 같아요.
<laughs> 어플.
필터는 에이치 십삼 플러스 브이오씨 복합 필터라고 남겨주셨고요.
음.
아, 또 없죠 이제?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여러분 지금 한국디자인진흥원에서 저희가 이제 방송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질문 한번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이 댓글을 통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뭐 오늘 저희가 이, 어, 퓨어루미 공기청정기 보여드렸는데 어, 저는 이 방송 전부터 정말 설레었던 게 정말 뜻밖의 제품이었습니다.
아,
대한민국 유수의 그런 대기업의 공기청정기 너무나 좋다고 여러분들에게 많이 제가 티비에서도 설명을 해드리고 소개도 해드렸습니다만, 아, 정말 이 제품은 공기청정기계에서 획기적인 제품이라고 제가 이 방송을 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맞습니다.
야, 어떻습니까? 정말 느낌 어때요?
와, 저도 이렇게 사실 기업체에 들어가고 공조 시스템을 만들고 클린룸을 공사할 때 들어가는 기술력이 집약됐다.
네. 네. 네.
게임 끝난 거거든요.
맞습니다.
클린룸이라고 하는 공간 정말 지구상에서 제일 깨끗한 곳이에요.
네.
그런 공간을 만드는 곳에서 만들었으니 얼마나 기술력이 뛰어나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거기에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까지 담은 제품, 한국디자인진흥원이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좋은, 네. 그렇죠. 네. 자, 좋은 제품 설명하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다 갔습니다. 저희 일 부 순서 종료하고요. 자, 이 부 순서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채널 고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